네, 안녕하세요. 5월 7일 라쿤주식TV 시작하겠습니다. 네, 제가 5월 6일 같은 경우는 미리 말씀을 드려서 이제 방송을 쉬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네, 5월 7일 같은 경우도 이제 어제 올렸어야 되는데 좀 사정이 생겨서 네, 좀 뒤늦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네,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금 뭐 3200포인트 돌파는 살짝 했지만 뭐 종가에서는 뭐 살짝 내려간 채로 3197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뭐 기관 같은 경우에는 한 3,500억 정도 들어오면서 지수를 좀 끌어올리긴 끌어올렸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뭐 개인이 네, 한 760억 정도 매수를 하면서 마찬가지로 980선 아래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뭐 최근에 계속 급락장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좀 V자 반등이 좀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해외 증시 같은 경우도 지금 견고하게 잘 <clears throat> 유럽이든 미국이든 잘 가고 있기 때문에 크게 뭐 하락은 안 될 가능성이 높긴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목요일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매매를 쉬었고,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도 매매를 쉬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잔고를 네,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제 잔고가 사실 뭐 진호 말고는 사실 지금 5%, 마이너스 5% 플러스 뭐 2% 정도 그래서 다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제가 요 포지션으로 계속 들고 가야 될 포지션이기 때문에 지금 뭐 단타를 치기에도 애매한 포지션이고, 네, 그래도 뭐 시드를 어느 정도 지금 물을 많이 타놨기 때문에 지금은 뭐 상방으로 올라가면 이제 매도를 해야 될 시점이라고 보고요. 근데 아직 지수가 그렇게 강하게 올라오지 못했기 때문에 일단은 계속 좀 기다리고 있는 지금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실현 손익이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구독자분들 중 <clears throat> 한 분이 이제 에스맥에 대해서 한 가지 말씀을 물어보셨는데, 이제 그 에스맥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1685인가? 제가 이제 평단가 그랬었는데 1500 초반에 물을 탔습니다. 물을 탔는데 뭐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셨는데 제가 그때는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일단 뭐 에스맥은 지금 네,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에스맥은 지금 일봉으로 보시게 되면 네, 일본을 보시게 되면 지금 원래 거의 2월부터 지금 계속된 지금 박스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1700을 벗어나고 있진 않거든요. 지금 1400에서 1700까지도 아니고 한 1600까지, 요때 한번 내려오고 거의 1600까지 계속 요 박스권에서 지금 3개월째 놀고 있는데, 요 자체가 사실상은 저는 이제 외국인의 하고 기관에 이제 보면 집중된 이제 매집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지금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지금 3월달부터 2월달도 그렇고요. 지금 계속 팔기도 팔지만 계속 매일 사고 있진 않지만 50만 주 사고 30만 주 던지고 60만 주 사고 30만 주 던지고 이런 식으로 계속 사고 있거든요. 이때도 100만 주도 샀고 지금은 계속 꾸준하게 개인만 팔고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 요렇게 가다가 한번 업그레이드를 할 가능성이 있다고는 보고 있거든요. 호재성이 많고 에스맥이 사실 재료가 굉장히 많아요. 어떻게 보시면 희토류 관련해 가지고도 재료가 있고요. 네, 터치스크린 모듈에서 있지만 희토류도 관련이 있고, 이게 자회사 관련해 가지고 이슈가 있기 때문에 희토류 관련해서도 움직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금호 HT 관련해 가지고도 이제 자회사가 다이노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제 금호 HT가 이제 1월 달에 이제 합병을 한다고 했고, 그리고 이제 금호 HT 같은 경우 그 대주주가 이제 에스맥이거든요. 네, 보시게 되면 에스맥의 대주주기 때문에 또 관련이 있기 때문에 금호 HT가 또 호재가 뜨면 에스맥이 오르고, 또 그 자회사인 다이노나가 지금 항체 치료제를 하고 있죠, 코로나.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또 이슈가 올라갈 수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지금 에스맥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작년 실적이 이제 19년도에 비해서 매출액도 굉장히 많이 올랐고 30% 이상 올랐죠. 그리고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도 그 전에는 적자였는데 263억 같은 경우는 순이익률이 12% 정도에 올라올 정도로 많이 올랐고, 영업이익도 작년에 비해서 올랐죠. 그래서 여러 가지가 지금 이슈가 좋습니다. 퍼도 안정적이고요. 14 정도면 안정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저는 크게 걱정은 안 하는데, 이제 글 쓴 분이 어느 정도 평단인지는 모르겠어요. 평단인지 모르겠는데 에스맥은 좀 길게 두고 가야 될 종목이고요. 단타 치고 이런 종목은 아니고 지금 박스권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지치게 한 다음에, 거래량도 없죠. 지치게 한 다음에 이제 슈팅을 쏘긴 쏠 건데, 이제 뭐 작년 기준으로 보게 되면 작년에도 같은 패턴이었거든요. 이제 작년 5월달 같은 경우도 뭐 계속 박스권을 이렇게 유지를 하다가 이때는 이제 1200 후반, 한 1200 한 50에서 한 1600원 계속 가다가 요때 이제 뭐 상한가 쏘고 그 다음날도 20% 이상 급등을 줬기 때문에 요런 흐름을 이제 기다려야 되는데, 그 전에는 굉장히 지루하죠. 뭐 몇 달 동안 뭐 4달이 될 수도 있고 뭐 6개월이 될 수도 있는데, 이런 흐름이 있기 때문에 에스맥은 저 같은 경우에도 뭐 한두 달 내로는 한번 슈팅을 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손절자는 절대 아니고요. 한번 여유가 되시면 한번 기다리시면 저는 한번 뭐 1800, 1700까지는 뭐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의견으로는 여러 가지가 다 지금은 괜찮기 때문에 한번 기다리시면 뭐 나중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하는 판단이고요. 그래서 저는 뭐 요날, 5월 4일이죠. 요때 이제 맞고 떨어졌을 때 요때 이제 1500 지지하는 거 보고 물을 탔고 이제 평단을 좀 많이 낮췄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설명을 하면 좀 이해를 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제가 아직은 지금 뭐 계좌 변동도 많이 없고 조금 1월 달부터 뭐 한 4개월 정도 계속 유튜브를 찍다 보니까 조금 피로감이 있는 것 같고, 직장 생활을 또 같이 병행하다 보니까 지금 한번 뭐 큰 변동이, 계좌 변동이라든지 큰 변동이 없으면 조금 한 며칠 정도는 좀 쉬는 게 좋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며칠 쉬고 재충전해서 좀 다시 오는 게 좋다고 생각이 돼서 일단 뭐 요 며칠간 뭐 일주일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짧게는 뭐 3, 4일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뭐 굉장히 큰 이슈가 나면 뭐 방송을 다시 찍겠지만 그런 이슈가 없고 계좌 변동이 없으면 조금 며칠 정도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양해의 말씀을 한번 드리고 쉬는 게 맞다고 생각이 돼서 오늘 방송을 찍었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라쿤 주식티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